저희가 어제 사적인 얘기를 안 하고 저 주식 얘기만 하고 끝냈잖아요.
네.
그런데
딴 거를 공개할까 봐.
그렇죠.
주진우, 주진우 기자를 협박한 내용이 있어.
감당할 수 있겠어?
이준석, 김건희 여사가 내연관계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보도에 대해서 향후 관용을 베푸지 않을 것임.
아유 무서라.
주진우한테는 관용을 베풀면 안 돼요.
어, 그러게.
고소고발하세요.
지난
관용도 베풀지 않을 건데 얘기를 해봐 그러면.
다 까자.
이게 너무 위험한 얘기 아닌가 자기들이? 왜 이걸 보도자료로 내지?
관용.
그렇지.
그러면 저렇게 해서 해석될 만한 문구가 있다는 걸 이미 자기들이 인정하는 거잖아.
그렇죠.
내연관계라는 사실을 암시하면 혼내준다는 거 아니야.
어.
주진우 혼내주세요.
아니, 난 암시 안 했다니까. 나는 사, 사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,
왜 이게 협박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? 이런 보도자료를 내면 어 무섭다 이렇게 생각 누가
그렇지. 우리는 안 그래. 좋아하잖아.
참 어리석네.
돈이라도 아끼려면은 빨리 국선으로 바꿔야 된다.
네.
<laughs> 돈이라도 아껴 아껴야지.
왜 주진우를 저렇게 자꾸 쑤시지?
하긴 지금 국선 변호인이 훨씬 나은 경우가 많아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보면 김용현 피고인도 그렇고 국선이 나아.
그런 것 같아요.
돈은 돈대로 쓰고, 어?
이상한 보도자료라고 봐요.